안녕하십니까. 박성TV 박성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왜 소방설비 기사를 취득해야 하나요? 영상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을 꼭 부탁드립니다. 왜 취득해야 되나요? 그럼 제가 3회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 나와의 소방인연, 이걸 들으셔야 여러분이 이해가 빠릅니다. 두 번째, 소방시설 유지관리, 중요하죠. 유지관리를 위하여. 세 번째, 우리가 전기기사를 취득했어요. 플러스 소방기사의 장점, 대단한 힘을 발휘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2021년도 이제 소방기사 공부 방법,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과거 나와의 소방 인연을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파트 소장을 2004년도 하고 있을 당시 소방방재청이 2004년도 행정자치부에서 소방방재청으로 승격이 돼가지고 독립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독립된 청이 됐기 때문에 소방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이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해서 소방방재청이 아파트 소방을 참견하기 시작. 그럼 어떻게 참견을 했느냐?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 아파트에 소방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은 소방안전관리자지만 그 당시는 방화관리자였습니다. 방화관리자가 이제 소방관리를 하는데 참 소방에 대한 자주라고 할까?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소방방재청에서 제가 지금 생각에 아파트도 방화관리자를 기사로 하게끔 하려는 그 법을 제정하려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떠한 이유로 그게 무산이 됐습니다. 저 대충은 알지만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어쨌든 무산됐어요. 그리고서 대신 어떻게 했느냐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 아파트 이제 지금 모든 아파트들이 하고 있는 작동 검사와 종합 검사를 실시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2005년도부터 제가 실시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전에는 아마 큰 빌딩이라든지는 실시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아파트는 2005년도 정도에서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면적에 따라서 실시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근무하는 아파트도 이제 했죠. 해가지고 소방 전문업체가 와서 이제 검사한 겁니다. 그래서 점검업체 점검을 해서 소방시설의 잘못된 점을 쭉 가지고 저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잘못된 거. 근데 문제는 한글인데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좀 알아야 아 이게 왜 이러나 저게 왜 이러냐 할 수 있는데 이 소방을 접근할 수가 없었어요. 전기 같으면은 접근이 가능해요. 하지만 소방 용어고 소방은 독립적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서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감히 접근을 못했어요. 물어보질 못했다 이 말이죠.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럼 고칩시다. 그럼 견적서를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견적서가 왔어요. 견적서가 왔는데 참 지금 생각하면 어이없습니다. 무언은 얼마, 무언은 얼마 쭉 이렇게 있습니다. 얼마, 얼마, 얼마. 그런데 이 값이 어떻게 되고 뭐 이 앞뒤를 알아야 뭐 압력 스위치, 예를 들어서 압력 스위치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내용을 알아야 이 압력 스위치는 뭐 뭐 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압력 스위치를 합니까? 안다는 것이 감직인데 뭐 어떻게 접근해서 물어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에 그때 제가 세대수가 한 400세대인데 지금 기억이 이게 얼마냐, 견적서에 얼마 나왔느냐 같으면은 아무라면 하지만 기억을 더듬으면 아마도 1090만 원 정도 나왔나 생각이 들어요. 지금 생각에 1090만 원 정도. 정확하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제가 1000 따위라는 것만은 기억이 해요. 근데 이 소방 견적서가 1,000만 원이면 비싸다 싸다를 모르는 거죠. 다른 물품 같으면은 여러 가지 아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 소방은 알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단지 그 당시 1,000만 원이면 15년 전 얘기입니다. 지금 1,000만 원이면 대단해요. 그래서 야, 이거 1,000만 원 너무 비싸지 않느냐 하고서 제가 아는 소장 옆 단지 비슷비슷한 단지를 물어봤더니 거기도 비슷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디스카운트, 즉 좀 깎아라, 우리말로 좀 깎아달라고. 그 말밖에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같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추려내고 아주 소수만 의뢰를 할 텐데 그 당시엔 전무후무하죠 뭐. 그 당시에는 아마도 제 느낌이 감지기도 교체할 수 있었나가 의심스러워요. 제가 그 당시 제가 방화관리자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결국에 깎아가지고 느낌이 하여튼 1,000만 원은 안 됐습니다. 그래서 공사를 끝냈어요. 그리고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당시 제가 소장을 아주 뭐 1년차 소장이면 그런 걸 느낌을 안 했는데, 그래도 몇 년차 소장이었기 때문에 야, 이거 이래서는 되겠느냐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뭐가 되겠느냐면은 이 견적서라든지 이걸 가지고 제가 읽을 수가 없어요. 따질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싸네 비싸네, 또 왜 이건 이러냐 저건 저러냐, 인건비는 왜 이러느냐 라는 것을 따질 수가 없는 입장에 있었어요. 왜? 소방의 깊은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소방을 배우자. 소방을 배우려면은 뭐 소방 잘 아는 사람한테 이것은 어떻게 하고 그렇게 배우는 게 아니고 자격증을 취득하자. 자격증 일단 취득해야 기본 원리를 안 다음에 그 후에 쌓자. 그 정도는 제가 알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시작한 것이 기계기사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왜 기사를 응시하려면은 실무 경력이 있어야 응시를 합니다. 소장 경력까지는 안 돼요. 근데 신기하게도 제가 소장 시작하면서 한 달 후에 방화관리자를 선임을 했어요. 뭐 이런 걸 기대해서 선임한 게 아니고 선임하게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경력이니까 소방시설 유지관리 경력이에요. 기계기사를 바로 볼 수 있었죠. 그래서 합격을 했어요. 좋은 성적으로. 그래서 바로 또 이 기계기사를 합격하면은 전기설비기사, 그러니까 소방전기기사, 이것은 아주 합격이 쉬웠어요. 왜? 기계기사는 4과목을 봐야 되는데 이때 이미 여기서 합격해서 두 과목은 공통이기 때문에 두 과목만 그 시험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기기사는 또 쉽게 취득을 했어요. 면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결론적으로 제가 자격증을 기계기사와 전기기사, 즉 소방전기기사죠, 취득할 수 있었다는 것은 물론 자격증 취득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너무 몰라서 좀 알고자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생각하면 참 어이없는 일이죠. 그래서 제가 소방 자격증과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알려고 그때 그 당시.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소방과의 인연 시작된 것을 여러분들에게 제 입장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